유튜브 하고 계세요?
네.
구독자 많이 받으셨어요?
아니요, 구독 별로 없어요.
네.
이제 팔팔삼 뽑으면 그거 많이 찍어야죠. 찾아보니까 팔팔삼 박스 까는 거는 별로 없더라고요, 거의. 영상이. 제가 뭐 하겠다 이런 거 말고 그냥 내 거 왔다, 이제 깐다 이 정도만.
네. 아, 그 정도로?
최대한 그 뭐 시간에 방해 안 되게 딱 미리 알려주시면 그 시간에 대기하고 있다가 촬영하고 이제 빠지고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체크를 해놓고 확인 누르시고 두 군데만 더 할게요. 하시고 승인.
아, 이색 괜찮은 것 같아요. 왜 이색은?
실버 컬러가 생각보다 되게 세련되게 잘 나왔어요. 이거 무광 실버가. 무광보다는 무광이 훨씬 이뻐요. 음. 일단은 이십 년식 아이언 검은 색깔, 네, 블랙 데님이에요.
네.
요거를 이제 대기를 하신 거고, 가격은 이제 나중에 일단 요건 내가 대기를 했다 요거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돼요. 바이크에 장착할 거 뭐 옵션 따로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뭐요? 지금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시원한 걸로?
네.
옵션 뭐 생각해 두신 건 아니면 받으신 거 있으세요? 따로?
아니요, 저 뭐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좀 다 보고 선택해야 될 것 같아서. 저 아예 입문이 거의 완전 초보거든요.
네. 그럼 옵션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계세요?
가리는 거라서.
보시면은?
어, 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하려고 하는데.
네. 네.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엔진 가드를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네, 보시면은 요 제품이거든요.
네. 네.
요 제품이라서 앞쪽에다 엔진 가드를 장착하게 되는데, 네, 차량이 뭐 제자리 꽁이나 뭐 이런 거 하게 되면은, 네, 말씀하세요.
네. 이거 색깔 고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검은색으로.
아, 그럼 검은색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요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헤드폰 거치대 뭐 필요하시잖아요.
네.
뭐 그러려면, 네, 그렇게 됩니다.
네. 일단 엔진 가드랑 요 충전 검은
네. 충전 블랙으로요. 네.
거까지만 해 놓으면 될 거예요.
두 가, 두 가지로만요.
네. 그리고 펜더는 나중에 생각해보고.
또 있거든요.
어, 여기 뭐 하는 거는 있어요? 그것도 옵션이에요?
네, 옵션이에요. 그것도.
이것도 본 거 같은데?
돼 있는 거 알루미늄.
이거 검은, 검은색 스컬까지 해주세요.
아, 요거까지요? 음, 네.
음, 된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도와드릴게요.
네.
네.
맥슬러?
한 번만 걸어주시면 안 돼요?
일단 봐야 돼.
생각해 보시고 전화로 주시면은 저희가
일단.